방법만 아셔도 상관없는데 이게 왜 어렵냐면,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은 이런 식의 것들을 쓰거든요. 요걸 쓰죠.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GA가 뭐 알파고 GB가 베타다 이렇게 나오면 이제 뭐 하냐면 GX를 T로 치환하게 되고 integral 범위 바꾸시고요. 그렇죠? FT. 이게 이제 우리가 치환적분법으로 배운 거고, 요거를 뭐 1치환이라고 하거나 그냥 치환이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 삼각치환법은 이 거꾸로 치환하거든요. 이걸 거꾸로 치환하게 되니까 이게 이제 사실 흔히 쓰는 방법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좀 쉽게 말하면 복잡한 걸 단순하게 보는 게 우리가 그 보통의 치환의 어떤 아이디어인데, 이거를 단순한 걸 복잡한 걸 바꿔야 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해결이 안 되는 모양이니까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모양으로 바꾸기 위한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단순한 걸 복잡한 걸로 바꾸는데 이게 쉽겠냐고. 어렵죠. 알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역치환 또는 제2치환이라고 부르고, 그래서 생각보다 사실 좀 까다롭다. 그리고 그러면은 이제 그냥 이제 방법만 얘기하면 또 거기서 아이디어를 또 한 번 더 얻을 수 있는데, 이거는 4-x제곱의 루트니까 이 x를 사인 세타로 치환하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보면 얘를 얘로 치환하는 거는 우리가 했단 말이야. 뭐 x를 x라고 안 하고 t라고 쓰면서 보통 했단 말이지. 근데 x를 요방 거꾸로 치환해야 돼. 지금 x를 치환해야 되거든요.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게 단순한데 이걸 복잡한 거로 바꾸셔야 되고, 삼각함수로 치환하니까 삼각치환이에요. 오케이? 삼각함수로 치환하게 될 거고, 이게 원리상으로 <laughs> 그냥 이런 거 몰라도 되는데, 왜냐면 우리가 써야 되니까 말씀드린 건데, 원리상으로는 이게 지금 역함수를 치환하는 거예요. 왜냐면 x로 정의된 함수를 지금 치환하게 되니까, 뭔지 알겠어요? 그래서 역함수인 거고, 사실은 역함수를 치환하면서 적분하게 되는 거니까 역함수가 존재한다는 정의하에서 시작하는 거고, 그러니까 당연히 치환할 때에는 뭐가 있어야 돼요? 역함수가 존재하는 조건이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1대1 대응의 범위 내에서만 치환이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얘를 이렇게 치환하게 되면 <laughs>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지? C? 그러니까 얘를 x는 뭐야? 사인 세타는 이렇게 생겼잖아, 그치? 사인 세타 이렇게 생겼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뭐야? 여기까지만, 여기서 여기까지만, 여기서 여기까지만 이제 다루게 되니까 여기서 여기까지만 다루셔야 되는 거고, 이 안으로 제한시켜야지 넘어가 버리면 뭐가 돼요? 1대1 대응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뭐야? 얘를 이렇게 써주셔야 돼요. 범위를 쓰지 않으면 사실 이거는 선생님은 틀리다고 하실 수도 있는데 내겠냐? <laughs> 일단 내겠냐? 난 잘 모르겠다, 씨. 알겠습니까? 오케이.
그래서 이게 더 왜 그런 건가요? <laughs> 그냥 해. <laughs> 제발 묻지 마. 알겠어? 왜? 아, 이제는 좀 안 나올 때가 되지 않았니? 이거 몰라도 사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고 우리가 고득점 하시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어. <laughs> 알겠니? 그러니까 자, 갑자기 좀 짜치기 시작하네요. 그러니까 <laughs> 우리가 그 두 가지 유형이 있어요. 두 가지 유형이 있으니까 얘 이거나 아니면 얘가 이제 분수로 들어가실 때, 자, 1번 얘고요. 두 번째는 예, 보이시면 아시겠지만 얘는 플러스고 얘는 마이너스거든요. 그렇죠? 이런 상황은 x는 사인 세타로 치환하게 돼요. 이 약간 생각하시면 뻔한데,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왜냐면은 이게 이제 1이라고 치시면 좀 더 잘 보여. 1이라고 치면은 얘가 지금 사인 세타로 바뀌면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가 되니까 뭘로 바뀌어요? 코사인 제곱 세타로 바뀌어요. 다른 함수 하나로 바꿔갖고 루트를 벗어나려는 수작을 부리는 거다 정도 생각하시면 어느 정도 이해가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얘는 삼각함수 중에 뭘로 바뀌는지가 약간, 아이씨, 삼각함수 중에 뭘로 바뀌는지가 약간 편하네. 자, 1의 x제곱이야. 자, x를 뭘로 바꾸고 싶니? 그렇죠. 아, 역시 모든 건 다 기본기에서 출발하는 거야. 뭔지 알겠니? x를 탄젠트로 바꿀 거야. 이렇게. 근데 이제 여기 a가 붙었으니까 여기 a라고 쓸 거야. 뭔지 알겠어? 왜냐면 a를 묶어서 뺀 다음에 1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를 만들어서 뭘 바꿔야 돼? 시컨트로 하나로 바꿔야 된다고. 시컨트 제곱 세타를 하나로 바꿔야 되니까 다 이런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돼. 뭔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귀결 정도만 이해하셔라. 오케이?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를 만들기 위한 거고 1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를 만들기 위한 거다 정도 생각하시면 대충 뭘 써야 되는지 약간 감이 올 거예요. 아, 좋죠. 알겠습니까? 근데 이제 왜 어렵냐? 왜 어렵냐면 주택 유치원에서 뭐가 등장하냐면 그 반각 공식이 등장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렵지. 왜냐면 반각도 잘 안 나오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어쨌든 반각 공식 등장하는 것까지 해갖고 쭉 다 풀어드릴 테고, 오케이? 그러면은 너희들이 만날 수 있는 삼각치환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다야. 얘만 하면 돼. <laughs> 나 믿어! 이씨. 얘만 하면 된다고. 알겠습니까? 다섯 개만 풀 줄 알면 시험에 생각나는 거냐, 안, 생각이 나냐 안 나는지 너의 문제고, <laughs> 알겠습니까? 아, 풀 수는 있더라. 알겠어요? 오케이, 좋아요. 어! X를 뭘로? 미안해요. A 사인 세타거든요. A 사인 세타가 생각해봐. 조금만 생각해보면 돼. X가 뭐가 돼야지 얘가 제곱으로 묶여서 나가겠니? X가. 사인 세타인데 어떤 사인 세타? 앞에 2가 돼야지. 제곱에도 4 될 테니까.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너희들이 평소에 잘 안 하는 짓, 그래서 내가 좀 빡치는 짓, 네가 잘하면 내가 아무 말도 안 하는데, 그치? 뭐 하셔야 돼? <laughs> 써야지, 써야지, 써야지. 알겠습니까? 2 이거 만들어 놓으셔야 돼. 반드시 만들어 놓으셔야 돼. 알겠습니까? 자, 그리고 그러면은 integral. 자, x가 0이에요. 사인 세타 얼마예요? 0이죠. 그쵸? 딴 것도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그런 거야. 그러니까 그런 거야. 그쵸? 딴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12를 피해야죠. 그쵸? <laughs> 알겠습니까? 잠깐만. 왜가 정지되지? 이거 쓰셔야죠. 됐습니까? 이걸 써놓으셔야 되니까, 아씨, 미쳤나봐. 사인 세타, 세타, 세타. 그쵸? 이걸 써놓으셔야 되니까, 알겠나요? 그래야 뭐야? 얘가 다른 0이 되는 걸 피할 수 있다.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x가 2니까 사인 세타는 얼마가 돼요? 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x를 치환하시니까 그대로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자, 4-4 사인 제곱 세타가 되고요. 뒤에는 그 dx가 이걸로 바뀌어야 되죠. 그래서 2, 아, 묶어갖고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 이렇게 딱 드래그하고 싶다. <laughs> 2 코사인 세타, d 세타가 되네. 그러면은 integral 0부터 2분의 파이고요. 자, 나가겠죠? 그쵸? 놀랍게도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되죠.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뒤에 또 있네요. 그쵸? 그럼 뭐가 돼요? 4 나가고 코사인 제곱 세타, d 세타가 됩니다. 됐습니까? 얘가 더 지랄이에요. 얘가 어렵죠. 왜냐면은 이제 이건 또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 이제 머릿속으로 짱구가 막 굴러가지. 뭐였더라? 뭐였더라? 나눠서. <laughs> 이거잖아. 이게 진짜 신기하지 않냐고. 수투에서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적분하는데 일단은 생각해야지. 적분이 뭘로 될까? <laughs> 그런 거라니까. 다 계산기라니까. 뭔지 알겠습니까? 얘가 안 돼요. 얘가 적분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아, 우리가 수능 특강에서도 이거 적분하다가 죽을 뻔했잖아요. <laughs> 이거 하나 적분해서 죽을 뻔했는데 맞습니까? 오케이. 근데 이게 적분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뭘 쓰셔야 되냐면 얼마입니까? 아, 헷갈려. 저도 헷갈려요. 자, 그건 이제 정지가 오죠. <laughs> 아, 저도 안다니까요. 반각 공식은요, 반이고 제곱이에요. 알겠습니까? 반이고요, 반. 오케이. 아, 헷갈려. 됐습니까? 탄젠트는 뭐 부분에 구하시니까. 안 나오겠지. 그치? 이거 안 나올 거라는 강력한 마음을 먹으시고 그냥 옆에다가 반각 공식 한번 쓴 다음에 풀어는 보세요. 풀어는 보시면 좋잖아. 아, 안 나올 건데 뭘 풀지? 그럼 뭐 제끼든가 네가 알아서 해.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그래서 2분의 1, 그 다음에 얼마야? 아, 나도 헷갈린다고. 알겠습니까? 오케이. 자, 2분의 1 나가시고 자, 나가시고요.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 자, 1 더하기 코사인 2세타가 되고요. 적분을 때려 넣으니까 x고요. 2분의 1에다가 2 빼먹었다. 여기다 넣으면 0 나오고 여기다 넣으면 2분의 파이 나오고요. 0, 0 나오니까 답은 파이가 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너희들은 낫 놓고 기역자도 모르는 상황이 왔기 때문에 좀 약간 좀 힘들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적분하시면 얼마일까요? 적분하시면 얼마일까요? 적분하시면 얼마일까요? 자, 얘는 삼각치환으로 하지 마시고 생각을 좀 해봅시다. 자, 얘를 y라고 잠깐 놔봐요. 그러면 뭐가 돼요? y는 루트의 4-x제곱이고요. 그렇죠. 2차식 되고 이런 거면 그렇잖아. 내가 외워버리라고 했잖아. 음함수 그 할 때. 알겠습니까? 음함수 내가 그 증명하고 하실 때 아예 이 모양은 사실은 외워두셔야 할 거다 라고 했단 말이에요. 자, 넘어가시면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4고 반지름 2짜리의 원이고요. 얘를 0부터 2까지잖아. 근데 원인데 이게 플러스니까 어디야? 요 위에 뚜껑 부분이라고 했고요. 0부터 2니까 아, 얘는 뭐예요? 4파이 중에 그쵸? 4분원 해갖고 파이가 되는 거였어요. 사실. 알겠습니까? 아, 요렇게 하시는 게 옳은 것 같다. 내가 볼 때는. 알겠나요? 나도 몰라. 서수령이면 어떡하죠? 그럼 몰라. 일단 선생님 삼각치환법을 얼마나 알려주셨는지를 일단 검토해봐. 저걸 쓰면 안 되냐고요? 네 맘대로 쓰세요. 모르겠어요. 선생님의 의도가 정확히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안 내시겠죠, 사실은. 왜냐면 선생님의 의도가 삼각치환을 쓰라는 건지 아니면 기하적으로 생각을 해서 해석해서라는 건지는 알 수가 없어요. 선생님이 괄호치고 삼각치환법을 쓰세요 그랬는데 이걸 쓰면은 뭐 1점 정도는 두실 거고요. 왜냐면 정답을 맞추면 1점은 줘야 되니까. 근데 뭐 삼각치환법을 안 쓰면 0.7. 아, 내가 이걸 왜 얘기하고 있는 거야, 씨. 알겠습니까? 자, 모르겠다. 난 모르겠다. 아니, 안 나올 거라고 나는 강력하게 믿고 있다니까. 나오면 어떡하나요? 글쎄요. 자, 똑같습니다. x는 sin 세타로 치환해 보시면, 오케이. dx는 이거 꼭 쓰셔야 돼요. 그러니까 니들이 여기서 이 모든 모양을 한 번쯤은 다 보셔야 되는 거라고 보고 있어요. 자, 이거예요. Integral. 자, x 0이니까 얘도 0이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2분의 1이니까 얘가 얼마가 돼요? 빨리 살려줘. 얼마냐, 얼마냐, 얼마냐. 자, 됐고요. 자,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분의 1입니다. 됐죠?
자, 그다음 아, 맞아요. 미안합니다. 코사인 세타, d 세타가 되고요. 자, 그럼 이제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여기서 얘가 뭐가 돼요? 코사인 세타가 돼요. 그쵸? 얘가 뭐가 돼요? 이렇게 날아가게 되죠. 그러니까 1 d 세타가 되고요. 맞습니까? 쟤는 뭐 하시면 되죠. 알겠습니까? 답은 6분의 파이다. 오케이. 자, 더하기 형태로 나오면요. 뭐라고 했어요? 이렇게 치환하시고요. 그 다음에 꼭 쓰시고요. 알겠습니까? 알겠나요? 자, 그러면은 자, 0이니까 얘도 0이고요. 여기 2니까 얘가 4분의 파이가 되겠네요. 맞습니까? 자, 이거 갖다 집어넣으시면은 다 한번 묶을게요. 그냥 한 방에 할게요. 4 탄젠트 제곱 세타니까 4에다가 네, 그리고 dx가 바뀌었죠? 근데 얘가 그쵸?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날라가죠. 그렇죠? 얼마가 되는 거야? 그냥 2분의 1이 되는 거죠. 알겠습니까? 답은 2분의 1x니까 갖다 집어주면 8분의 파이가 되겠죠. 알겠습니까? 오케이. 그러니까 이런 패턴이다. 알겠나요? 그러니까 뭡니까? 아, 공식만 분명하게 알고 있으면, 그쵸? 요렇게 바뀌는구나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뭔지 알겠습니까? 요게 요거죠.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뭐 이건 됐고, 알겠죠? 수학원이니까 됐습니까? 오케이. 자, 탄젠트 3탄젠트 세타로 만드시면 되겠죠. 알겠습니까? 자, 치환하시고 뭘 조심하시라? 요거 꼭 구해놓고 시작하시라. 알겠나요? 왜냐면은 그냥 우리가 뭐 넘겨주고 여기 있고 이런 게 아니라 걔를 쓰면서 지워지는 효과 이런 게 있을 수 있으니까. 알겠나요? 자, 얘는 사인이죠. 치환하시고요. 자, 범위, 아, 요거 쓰시라고 했는데 바로 안 쓰는 이 패기. 미쳤지, 그치? 자, 이렇게 됐고요. 자, 0이니까 0이고요. 2분의 1이니까 6분의 파이. 자, 그 다음에 뭐 생각해 봅시다. 갖다 때려넣으면 뭐가 돼요? 코사인 세타 되고요. 자, 얘는요, 제곱 세타 되고요. 알겠습니까? 다 바꾸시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다 뭐가 있어? 사인 세타 d 세타가 있네. 자, 그러면은 integral 0분의 6 그러니까 이게 짜치는 거지. 내가 이렇게 짜치는 거지. 얘가 또 뭐야? 얘가 또 반각 써야 돼요. 알겠죠? 얘가 반각을 또 때리셔야 되니까 2분의 바꾸신 다음에 계산하셔야 되는 거죠. 알겠네. 그러니까 반각 공식을 쓰는 건 인간적으로 안 내실 거라는 그런 어떤 선의의 믿음을 갖고 있다가 이제 후회 맞을 수 있으니까 난 모르겠고, 알겠습니까? 이제 교과서를 강조하셨으니까 교과서를 강조하셨으면은 반각까지는 안 가지 않을까라는 게 저의 생각인데, 여하간 요건 좀 조심하시라. 알겠습니까? 이거 바꾸실 때 요거 튀어나오거나 부호라든가 이런 거 좀 조심하시라. 알겠나요? 그렇게 되면 아무것도 아니다. 별거 아니다. 알겠나요? 반각이 나오면 에라씨 때려치시고 그만하시고 <laughs> 그 다음에 얘는 아 이건 원이다. 원뚜껑이다. 이 정도는 확인하시고. 알겠죠? 오케이.